어, give and take라는 말이 있죠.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네, 내가 상대방에게 준 만큼 나도 상대에게 받는다. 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어, 주면 받고 받으면 줘야 한다. 저는 개인적, 개인적으로 안 받고 안 주는 것을 선호하긴 합니다. 어쨌든 사람들 사이에서는요, 이것이 확실해야 해요. 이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신뢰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 give and take 말고 어, 하나님과 나 사이의 give and take는 어떨까요? 오는 것이 있으면 분명히 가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은 넘쳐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얼마나 될까? 심지어 무언가를 드리고 있긴 한데 그것이 하나님이 받을 만한 것인지도 의문이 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또 어떻게 드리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어떤 것을 드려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give and take가 확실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디모데 전서를 보게 됩니다. 디모데 전서. 이 디모데 전서는 바울이 에베소에, 에베소에서 목회 활동을 펼치고 있었던 디모데라는 사람에게 보낸 목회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바울이라는 이름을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디모데, 디모데라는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디모데가 누구이기에 사도 바울이 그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가? 어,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니던 도중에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데, 아마도 이때 디모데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후 디모데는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으로 잘 성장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를 다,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을 다시 방문하게 되는데, 이때 디모데는요, 모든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존재였다고 합니다. 그때로부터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와 함께 수많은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고, 이 디모데를 향하여 영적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친밀감을 드러내게 되죠. 그 정도로 바울은요, 디모데를 아꼈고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디모데를 특별하게 여겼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희 청년부 가운데 교회 학교에서나 교회에서 교사로 섬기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수많은 학생들을 상대하더라도 특별히 애정이 가는 아이가 한 명씩은 있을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디모데는요, 바울에게 특별한 존재였던 거죠. 그러, 그러했던 디모데에게 바울은 여건상 자신이 할 수 없는 일들을 디모데에게 맡기거나 중요한 일에 디모데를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바울이 이러했던 이유는 특별히 자신이 특별히 아끼는 디모데를 편애했다기보다 디모데와 같이 탁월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져요. 어쩌면 디모데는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만큼 능력 있고 일 잘하고 성격도 좋고 뭐 잘생긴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러했던 사람이었지 않았나. 어쨌든 바울과 디모데는요, 멘토와 멘티의 관계, 또 영적 아버지와 영적 아들의 관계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서로 신뢰하면서 아주 긴 시간 동안 친밀한 관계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관계를 바탕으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었던, 에베소에 있었던 디모데에게 편지하고 있는 거죠. 어, 디모데 전후서라는 편지가 쓰여지는 시기는요, 사도 바울의 말년 즈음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임종을 앞두고 자신 평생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교훈하기 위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거죠. 어쩌면 임종을 앞두고 이러한 편지를 쓰고 있는 것부터가 바울이 디모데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인지도 몰라요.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이 장부터 보게 되는데요. 먼저 일 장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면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와 거짓 교훈을 경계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아마도 당시 에베소에는요, 복음의 진리를 왜곡시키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여러 가지 분파가 나뉘어져서 교회가 분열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한 상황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교훈했어요. 그리고 이 장으로 넘어와서는 대처 이전에 대비 방안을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미연에 방지해야 한다는 거죠. 먼저 이 장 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시작하죠. 본문은 먼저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일 장 마지막에서 바울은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두 사람을 논의와 절차를 거쳐서 교회에서부터 출교시켰어요. 쫓아낸 거죠.
그것이 거짓 교사에 대한 대처 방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제 교회가 해야 할 일은 거짓 교사와 거짓 교훈으로부터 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방안으로 교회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기도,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한마디로 뭘 하라는 거죠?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라. 그리고 이 구절에서 빠진 말이 있는데 그것은 모든 것 중에 라는 말이 여기에 포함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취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 가운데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교회에서 시설 관리 일도 담당해서 하고 있다는 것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저의 주 임무가 뭘까요? 네? 일이 터지면, 일이 터지면 처리하는 것도 제 일이지만 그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일이 터지지 않게 방지하는 것이 제 일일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내부적으로는요, 뭐 소방, 전기 등등 주기적으로 전문가를 불러서 점검합니다. 왜입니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또 위험 요소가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대비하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사고가 발생했을 때 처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고가 나지 않도록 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그러한 것을 짚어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거짓 교사와 거짓 교훈으로부터 이겨내고 또 견디기 위해서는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 해라? 기도해라. 그리고 바울은 기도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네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간구, 기도, 도고, 감사. 어, 바울이 기도를 네 가지로 나눠서 말하고 있는 것은요, 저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구가 뭘까요? 간구. 간구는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특정 대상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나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그때에 하게 되는 기도가 바로 간구라는 거예요. 간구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라도 한 번쯤은 하게 되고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기도가 바로 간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요, 모든 형태의 경건한 아뢰임을 의미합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뭐 교회에 도착하자마자 두 손을 겸손히 모으고 하나님, 저 왔습니다. 저를 받아주세요. 이런 읊조림, 이런 것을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도고입니다. 도고.
어, 도고는 억울한 일에 대한 탄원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감사. 어, 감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는 기도를 정리하면요, 간구, 기도, 도고 이 세 가지는 나와 이웃을 향한 기도라면 나머지 하나인 감사는요, 하나님을 향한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바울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면서 그 대상을 명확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하는, 말하는 바와 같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이라는 범위를 어디까지 넓히고 있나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바울이 굳이 이러한 기도를 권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 꼭 필요한 일일까요? 나와 내 지인들을 위해 기도하기도 벅찬데, 내 기도만 하기도 벅찬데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꼭 필요한 일인가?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권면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위정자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 정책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사도 바울 당시의 상황을 예로 들어보면요, 여러분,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던 시기였습니다. 로마 황제는 자신 스스로가 신의 위치에 올라서 황제에 대한 숭배를 강요하고 이에 따르지 않으면 무참히 처참히 처형하는 일도 서슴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이 일에 동참할 수 없었고 황제와 대립관계에 놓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처형당하기에 이르죠. 어쩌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로마 황제는 원수와도 같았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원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조직을 결성하고 특수부대를 만들어서 그를 처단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 뭐 하라고요? 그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면 바울은 그 기도의 목적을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때로 원수와도 같을 수 있고 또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 위정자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모든 경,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위정자와 다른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싶지 않을 수 있지만 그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그 기도가 결국 누구를 위한 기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 기도가 결국 우리를 위한 기도이다. 이처럼 가장 먼저 모든 사람과 위정자, 또 심지어 원수를 위해서라도 위해서, 위해서도 기도함으로 준비한다면 그것이 최고의 대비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는 거기에 멈추지 않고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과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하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러한 기도는요, 한 가지 더 큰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유익인가요? 그런 기도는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고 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가 된다. 그러니까 남도 좋고 나도 좋고 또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기도가 바로 이러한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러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곧 나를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기도에는, 우리의 기도에는 오직 나를 위한 기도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듭니다. 이웃은 물론이고 심지어 하나님마저도 우리의 기도 속에서 빠져 있고 오직 나만을 위한 기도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기왕에 기도한다면요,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어떨까요? 물론 나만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이 악하게 여기시고 받지 않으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면 우리의 기도가 조금은 더 성장해 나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와 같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이처럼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기도를 권면하면서 그 기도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 자신만을 위해 기도했다면 그것을 공동체로 또 모든 사람과 위정자까지로 넓혀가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로 세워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도를 세워가야 함을 권면한 사도 바울은 이제 그러한 기도의 본을 보이신 분을 소개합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바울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시에는 거짓 교사와 거짓 교훈, 거짓 교훈들이 판을 치던 상황이었고, 바울 당시의 헬라 문화 속에서는요, 민족마다 그 민족을 보호하는 민족 수호신이 따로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더욱 기도를 바로 세우고자 그 기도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분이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말입니다. 당시 문화 속에 수많은 민족 신이 있다고 믿었던 것처럼 교회 안에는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외에 구원을 얻는 방법이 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구원의 방법은 다른 거, 다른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는 것이라고, 오직 중보자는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바울은 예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중보자가 되어 주셨는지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기도로서 중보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몸을 대속물로 내어 주심으로 중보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보, 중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중보. 중보라는 말은요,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중간에 서 있는 그 모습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중보 기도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 주셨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이 대속하여 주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반절을 보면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가장 좋을 때에 예수께서 대속하여 주심으로 구원의 증거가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칠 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 모든 일을 위하여 사도로 세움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 참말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속하셔서 스스로 증거가 되신 것에 대해서 자신이 증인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요, 바울이 스스로 사도가 된 것이라기보다는 누군가에 의해서 사도로 세워졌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자신은 사도로 세워질 수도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율법주의자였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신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사도가 되고 싶어서 된 것이 아니라 증, 증인이 되고 싶어서 증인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심으로 그를 사도와 증인으로 세워주셨다. 바울이 굳이 굳이 이러한 표현까지 하고 있는 것은 당시 에베소에 있었던 율법주의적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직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재정립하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바울이 에베소에 전하는 권면의 의미가 없어질지도 몰라요. 그렇기에 바울은요, 자신이 예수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사도로 세움받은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특별히 누구의 스승이 되었다고 강조하면서 말을 마치고 있습니다. 바울이 누구의 스승이 되었다고 하고 있나요? 마지막 절에 보니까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죠? 저도 준비하면서 이게 너무 어려워서 머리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다행입니다. 자, 바울이 누구의 스승이 되었다고 하고 있나요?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이 장에서, 이 장 전체에서 바울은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고 권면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 예수님이 대속물이 되어 주셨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요, 그 모든 사람이라는 범위를 이야기할 때 우리 민족으로 국한시킵니다. 만약 오늘 우리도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안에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고 표현하면서 민족에 국한되어 있는 대상들을 모든 나라, 모든 민족으로 넓혀주고 있는 겁니다. 본문을 정리하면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대속물로 자신을 내어주셔서 증거가 되어주셨고 나는 그 일의 증인으로 살아간다. 결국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를 권면하면서 디모데가 하나님 앞에 선하고 또 받으실 만한 중보자, 증인이 되기를 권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한평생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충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했던 그가 입버릇처럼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해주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말을 자주 했을까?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셨던 것처럼 너 또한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사람이 되기 원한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하고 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바울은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오직 나만을 향한 기도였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요, 우리의 기도를 넓혀서 모든 사람, 즉 이 나라의 위정자들과 모든 나라, 모든 민족들에게까지 우리의 기도를 넓혀간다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들이 되어가면서 바울과 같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